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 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어, 오늘은 shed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Shed, S H E D, shed는 제가 처음에 에, 시집 갔어요. 시집. <laughs> 저, 저는 외국인과 결혼했는데, 시집에서, 어, 뭐, 뭐 평범한, 그죠? 집이에요. 일 층, 이 층, 삼 층짜리 집에, 어, one lot인데, one lot 한 백 평 정도 되는데, 어, 정원이 조금 있고요. 그런데 자꾸 shed, shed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어, shed에 간다 하면서 아침에, 에, 시아버지가 나가고, 어, shed를 좀 손봐야 되겠다, 뭐 이렇게 얘기해서 shed가 뭔지 몰랐는데, 알고 봤더니 정원 끝에 있는 창고, 차고, 헛간, 차고는 아니고요. 차고는 따로 있어요. garage라 그러고 헛간이에요. 헛간 또는 헛간 창고에 주로 삽, 호미 뭐 이렇게 에, 그, 에, 여러 가지, 어, 정원에다가 쓸 수 있는 이런 장비, 에, 이런 것들을 도구를 <laughs> 집어넣어 놓은 것이고, 그 shed를 집집마다 한 개씩 다 가지고 있어요. 아파트는 아니죠. 집이죠. 집집마다 shed가 다 있는데, 하루는 제가 shed가 정말 참 재밌다. 그래서 어, shed를 쫙 동네에, 그죠? 모든 shed를 제가 쫙 돌아봤어요. Shed는 주로 한 이, 삼 평, 삼, 사 평, 사, 오 평 좀 크게 지은 데도 있고요. 근데 그 집에 각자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shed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올해의 shed, 이게 shed가 헛간 창고라 그랬죠. 결선 진출자. 이십여 개의 결선 진출자들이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헛간 또는 창고 디자인 상의 결선 진출자로 올라왔어요. 미국에서는 이 정원의 헛간의 디자인을, 어, 디자인에 올해의 뭐, 그죠, 챔피언, <laughs> 올해 일 위, 이 위, 삼 위를 결정을 해서 돈을 줘요. 어, 정원의 헛간 또는 이 원두막 또는 창고를 가장 잘 디자인한 이 사람에게 대회에 출전해가지고 최종 결선에서 shed, 창고 디자인, 어, 상을 줍니다. 그런데 올해는 지금 어떻게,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이것은 지금 현재 기사 입력은 유월 삼일자에 된 거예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 올해의 shed 인상적인 결성 진출자를 한번 볼게요. 자, 이게 shed입니다. Shed. 정말 이쁘죠? 정원 끝에 어, 대리스까지 깔아놓고 안에 멋지게 지금 이렇게 안에 보세요. <laughs> 안에 어, 우리나라의 탈 같은 것을 <laughs> 디자인해서 갖다 놓고 뭐 책장도 있고, 그죠? 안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보니까 벽에 굉장히 멋진 것들을, 그죠? 어, 장식을 해놨습니다. 이런 shed가 있고요. 요거는 마틴 어, 가버트 어, 라는 사람이 Cutterbuck Lodge라고 하면서 아티스트 스튜디오, 친구들과 음료를 즐길 수 있는 이런 건데 주로 재활용 가구로 만들어졌다라는 게 특징입니다. 재활용, 버릴 거 안 버리고 shed에 갖다 놓는 거죠. 그죠? 이제 좀 구식이라든가 아니면 다리가 좀 부러져서 다시 고쳤다거나 이런 것들. 결선, 결선 진출자입니다. 일단은 어, 결선에 진출했는데 어, 요거는 지금 프로젝트가, 그죠? 커프린톨, 커프리놀, 커프리놀, 어, Shed of the Year 이렇게 해서 대회에 강조된 스물두 개의 놀라운 차, 창고 중에 하나이다. 이렇게 보면 올해의 어, 올해의 Cuprinol Shed 대회 결선 진출자가 발표되었다. 가장 흥미로운 건축, 어, 건축 경연대회 중 하나인 어, 이 예선이, 그죠? 예선이 어, 열광적인 아마추어 건축자들이 영리한 디자인 아이디어로 작년보다 보완된 것들이 많고요. 스크랩 재료도 많고 차, 창고와 창고를 동화처럼 꾸며놓은 이런 스타일링도 어, 눈에 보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제 어, 이제, 이제 십오 주년을 맞이한 이천이십일 년 Cuprinol Shed 대회는 기록적인 삼백삼십일 명이 참가를 했다. <laughs> 굉장히 많이 참가했네요. 그죠? 어, 자기 정원의 창고 디자인 여기서 우수상을 받기 위해서 많이 참가했습니다. 최종 후보는 스물두 개, 이십이 명만 지금 어, 최종 후보로 올라갔다 이런 겁니다. 그리고 예산, cabin, summer house니 펍이니 뭐 이런 독특함 이런 것들이 아, 중요하게 되고요. 워크샵이나 스튜디오도 만들고 어, 여러 가지 아홉 개의 카테고리인데 락다운 이런 것도 있고요. 그죠? 캐빈으로도 나오고 엔터테인먼트 펍, 펍으로, 그죠? 술 마시는 곳으로 어, 디자인한 것도 있고 워크샵 스튜디오로 디자인한 것도 있고 Nature's Haven에서 아주 자연을 들여와서 만든 것도 있고 어, 락다운해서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락다운 하고 있죠. 락다운 이, 이것도 <laughs> 카테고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한 해는 우리 모두에게 엄청나게 어려운 시기였다. 코로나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겸손한 창고가 아주 인기가 있었다라고 수석심사위원이자 올해 shed의 창립자, 올해의 shed 창립자입니다. 앤드류 윌콕스가 말한다. 헛간은 도구와 가정 쓰레기를 보관하는 정원 구석에 사랑스럽지 않은 갈색 구조일 뿐만 아니라 휴식을 취하거나 뭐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이런 거는 옛날에는 없었는데 이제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하고 있다. 올해의 높은 수준의 출품은 헛간이 우리 삶과 사업에서 할 수 있는 귀중한 역할과 우리의 웰빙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 영향을 강조하기 위해서 경쟁을 시작한 그, 그게 딱 맞아떨어졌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은 몇 가지 하이라이트를 선택했지만 이천이십일 년 Cuprinol Shed 대회에 이십이 명이 결선을 진출했다. 몇 달 후에 우승자를 발표한다라고 합니다. 요것도 지금 shed입니다. Shed, 그죠? 잘 보시면 앞에 정원이 있고 안에 어, 보시면 그죠? 안에 어, 난로가 있네요. 그죠? 난로가 있고 어, 옛날에 쓰던 의자 같은 것도 <laughs> 어, 갖다 놓았고 그 다음에 저 위에 뭐 장식도 많이 되어 있고 그러네요. 그죠? 그리고 창문으로 어, 유지되고 있고 밖에는 뭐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거는 질 클라크의 The Shed라는 목, 저 제목으로 어, 금속 프레임이, 그죠? 금속 프레임으로 되어 있다. 주인은 이것을 버리는 대신에 어, 지금 나무 팔레트와 같은 이런 재활용 스크랩 재료로 이것을 아늑하게 휴양지의 기반으로 사용했, 휴양지처럼 만들었다. 이 프로젝트는 Nature's Haven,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자연을 가지고 들어온 그런 카테고리에 지금 등장한 겁니다. 최종 목표로. 간단히 The Shed란 이름의 이 멋진 휴양지는 Tyne and Wear에 기반을 둔 셰디 질 클라크하고 가족이 예, 결선에 진출한 그런 작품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금속 프레임 전망대로 되어 있지만 격렬한 폭풍으로 건물이 파괴되면은 그 파괴된 후에 팔레트하고 포장 용기를 사용해서 대체품을 만들었습니다. 나무로 된 문은 무료로 그 가지고 온 거고요. 매립 슬레이트 타일도 어, 거기에 사용되었고 창고에는 빗물 포집 시스템과 조명, 라디오, 전원 공급하는 태양전지판도 포함되어 있다. 인테리어는 아득하게 보이고 가끔 요리에 사용되는 장작 난로도 어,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거는 정말 또 멋진 거죠. 여기 보면은 어, 요, 이 사람 키를 보고, 그죠? 여기 높이를 보세요. 그렇게 키보다 조금 더 높은 이런, 그죠? <laughs> 근데 멋진 디자인이죠. 멋진 디자인으로 정원 끝에 이렇게 shed를 만들어 놓았다. 앞에는 뭐 그죠. 문 열면은 허리 구부려서 들어갈 수 있는 <laughs> 이런 곳이고, 어, 자, 마크 캠벨이라는 사람이 윈터우드 손주들에게 영감을 주기 위해서 영국에서 이공이공 어, 코로나 봉쇄 기간 동안에 지어진 동화 같은 성 오두막입니다. 성으로 지었죠. 어, 손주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지었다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락다운 카테고리의 최종 후보로, 락다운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 봉쇄 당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밖으로 못 나가요. 어, 더비셔의 마크 캠벨이 제작한 윈터우드는 락다운 카테고리에 진입했고요. 항상 아이들을 위해서 나무에, 나무집을 짓고 싶었는데 어, 이번엔 락다운 되면서 바, 밖으로 못 나가니까 영국에서 몇 달 동안 어, 손자를 위해서 이곳을 지었다. 손자들을 위해 그곳을 돌아다니려고, 어, 그러니까 손자들은 이곳에서는 돌아다닐 수가 있죠. 그죠? 어, shed 안에서 <laughs> 장난치고 정원에서 놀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시작할 때까지 이런 종류의 경험이 전혀 없었던 캠벨에 대한 <clears throat> 진정한 사랑의 노동, 노동처럼 보였다. 영감을 얻기 위해서 그녀는 손녀가 소유한 동화책을 공부하고 필요한 모든 나무와 도구를 <laughs> 구입해서 배우면서 지었다, 이런 겁니다. 이렇게 완성된 캐빈은 이제 삼 점 육 미터고요. 이 미터 하면은, 그죠? 이 미터 하면은 사람 키 최고 큰 건데 사람 키보다 높이에 있으며 장난감과 대리로 가득 찬 친밀한 인테리어를 갖추고 있다. 인테리어는 사진이 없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 걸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거는 굉장히 여기 오른쪽에 보니까 영국의 전화부스가 있네요. 그죠? 그리고 의자, 넓적한 의자도 있고 굉장히 뭐 많은 것을 갖다 놓았습니다. 보니까 앞에 어, 정원으로 해서 정원도 꾸며 놓았네. 그죠? 예. 예, 정원도 꾸며 놓았고, 그리고, 어, 예, 뭐, 멋지게 <laughs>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뭔가, 자, 요것은 Chitty Venters Workshop. 원래 이게 워크샵 하는 곳으로 지금 만들었다고 합니다. 예, 원래 <clears throat> 주행용 치티 치티 뱅뱅 복제본을 만들기 위한 공간으로 지어졌다. 그런 다음 소유주 니콜라스 포인팅이 소형 승용차를 만드는 작업장으로 만들었다. 아, 여기서 승용차, <clears throat> 장난감 승용차 또는 소형 승용차를 만드는 이 프로젝트를 하는 곳입니다. 그래서 워크샵이라고 합니다. 이 프로젝트는 워크샵 스튜디오 카테고리의 최종 후보로 뽑혔다.
자, 영화 치리치리 뱅뱅의 영감을 얻은 니콜라스 포인팅이 지금 워크샵으로 어, 만든 곳입니다. 워크샵으로 카테고리 항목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프로젝트는 원래 본격적인 주행에 적합한 치리치리 뱅뱅의 복제 자동차를 만드는 단순한 장소로 시작했는데, 결국 미스 포인팅이라는 사람은 잔디 깎는 기계를 기반으로 해서 아주 참신한 자동차의 작은 비전을 제작하기 위해서 이 스쿠터를 뭐 갖다 놓고 파인트 크기의 폭스바겐 캠핑카를 그 인기 있는 영국인에게 영감을 얻어가지고 어, 추적을 해서 만드는 것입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것은 또 어떻게 생겼냐. <laughs> 이것도 지금 창고인데 차고, 창고, 창고, 헛간입니다. 우리 정원 끝에 있는 헛간인데, 와, 안에는 굉장히 많은 것을 갖다 놨네요. 그죠? 어, 이게, 어, 꽤 멋진, 음, 모습이고, 안에 의자가 밖에 있네요. 그죠? 의자가 있고, 어, 예, 밖에 해바라기 꽃도 있고, <laughs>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 해바라기 꽃으로, 어, 장식을 했네. 그죠? 저 위에, 위에 장식을 이렇게 했고요. 자, 요런 것도 있고, 또 요렇게 생긴 것도, 요건 좀 뭐, 그죠? 어, 신박하네요. 깨끗하고 간단하고 의자 네 개가 있고, 어, 네, 요런 것도 있고요. 아, 이것은 조금 크네요. 그죠? 조금 큰 정원의 집이네. 그죠? 이렇게 해서 컨테이너 박스를 가지고 여러 개를 가지고, 어, 이렇게 썬더 돔 해서 왈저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은, 이것도 최종 선정이 된 거죠. 최종으로. 그 다음에 케오라는 이런 것도 만들었습니다. 케오라는 것은 지금 이거는 이제 에, 술을 마시는, 그죠? 알코올을 마시는, 어, 하나의 엔터테인먼트 바 카테고리 같네요. 그죠? 바 카테고리에 지금, 어, 이렇게 멋지게 집안에 정원 끝에 바를 만들어 놨습니다. <laughs> 바를, 케오라는 이름까지 붙여가지고 바를 만들어 놨네요. 그죠? 뭐 굉장히 많은, 어, 이런, 어, 카테고리들을 가지고 shed를 만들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에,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제, 어, 아파트보다는 땅이 있는 곳, 왜냐하면 아파트는 삼십 층, 에, 인구가 감소하면서 그 아파트를 다시 재건축을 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오천 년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오백 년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백 년만 쓰면 아파트는 무너져야 하는데 이제 인구가 백 년 후가 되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재건축이 안 돼요. 재건축이 안 되면은 n분의 일로 땅값에 n분의 일로 나누는 거죠. 부수고 나면 땅만 남으니까 이제 땅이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야 된다. 그리고 고령 인구는 땅에 손을 대고 즐기면서 살아야 한다. 제가 어, 여러 번 강조를 했습니다. 시골 땅, 도심에 있더라도 뭐 땅이 있는 곳을, 그죠, 만들 수 있는 이런 어, 조금 외곽으로 가면 되겠죠. <laughs> 앞으로는 shed도 열심히, 그죠, 어, 삶의 일부로 꾸미면서 사는 미국 사람들의 그 생활상을 공부해 보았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해요.